구호 준비하고 야 해주세요.
여의 한번 뭉치자.
자, 시작하면 아자 아자 고치봉입니다.
여의로 할게요. 그리고 뭉치자.
고 준비.
여의 한번 뭉치자.
아, 다시 고 준비. 야, 시작. 아자 아자 고치봉.
조장님 맞춰주셔야 되는데. 어떻게 되는데요?
어.
조장님 이름.
조장님 누가 하실까요?
고.
회장님, 사장님.
여의.
고 시작 할까요?
뭉치자. 여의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할게요.
구호 준비 해주세요. 구호 준비.
여의.
고 시작. 고 시작.
아, 시작.
고 시작. 아자 아자 고치봉. 예.
살기 정말 너무 포괄 포괄적이야.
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
모두 다 살기. 그래서 똑같다.
뒷산은
거기로 다 핵인데 진짜 적는 게 좀 적어주시고 나서 또 쓰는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은지 희망사항.
뒷산 이게 뒷산.
또
아, 실제 하시는 건 아니고? 했어요?
방음시설 그 해가 있죠. 그래야지 우리 저녁 저녁에 저 장구 치고 북 치고 놀아도 예,
요 정도 찾아보고
아니 저기도 지나가 보면 있는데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좋잖아요. 우리끼리.
여의치, 여의천의 둘레길을
아,
아,
조성했으면 좋겠다.
있습니다. 자주 자주 다니시는 분은 이제 저거 없다는 거 알고 계세요.
자, 선생님들 자리 이동해서 다른 데 가서 설명하고 의견 받아오겠습니다.
소득 관련해서는 안 하셔도 되나요?
자리 이동하세요.
자, 다른 조 가서 얘기 좀 들어보고 오겠습니다.
앞으로 어떤 마을이 됐으면 좋겠으세요?
여의 뜻과 같이 이루어진다. 그래서 여의마을이다. 그 다음에 물렁, 물렁기라고 뭔지 아세요?
아, 천안마을.
여우의 수로 그런 게 있고, 이순신 장군이 백의 정문할 때 지나가던 마을이고,
어디 일반에 있습니까?
천안마을도 있고.
산세가 여의봉처럼 생겼다 해서 여의마을이고, 그 다음에 우리 장군 유명한 원장님 여섯 분이요.
또 다른 건 없으세요? 우리 마을에 어떤 마을이 됐으면?
그 다음에
젊은 오빠네. <laughs>
아, 저.
형, 여기는 왜 안 해요? 빨리 해줘요. 어깨 좀 눌러줘. 진 사람이 이긴 사람. 하면서. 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 발 거 네 개 골라서 둘둘 하나하나 투표하십니다.
삼 등, 사 등
얼굴에 있는 거는 식권이니까 떼어서 붙이시면 안 돼요. 부정투표예요.
예.
우리 여의천, 여의천 역사.
다 같이 저기 그런 거를 해가지고 이제
우리 부산에도 뭐 꾸러기 꾸러미 판매 이런 거 하실 거예요? 우리 우리 농 우리 마을에 생산되는 농산물 혹시 혹시 뭐
우리 우리 동네는
필름 건드리면 작대지 건드리고 작대지 올라가고.
그러니까 작게 우리는 쌀 아니면 우리 제철 나는 뭐 이런 거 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매 들어가
그 영도 가면 그것도 정사진지에
법이 이상으로 더 사람들 안 끌어들였는데 더 필요하다고 이제 우리가 팔 거 많다고 좀 더 있다고 좀 아는 사람 없으면 통해달라고 얘기하시면 또 이제 안에 있는 거 전체적으로
이게 전부 흰색으로 해가지고
좀 선생님들 자리 이동해서 다른 데 가서 설명하고 추가 의견 받아옵니다.
안 되면 옛날 생각나게 예.
자리 이동하세요.
굉장히 그렇게 많이 옵니까?
아유, 뼈도 깎아야 되고 기름도 빼야 되고 피부도 이게
여기가
그래서
벗겨가지고 한 세 번 벗겨야 되고.
노래방도 있고 인터넷이나 이렇게 뭐 마을 농산물 꾸러미 판매 사업 같은 거 같이 병행을 하셔.
하기 위해서 이쁘게 하기 위해서 만들고 여기 팔각정도 저
음, 참여해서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것도 개발해서 사람들이
이전시키고
마을 움직이는 기본적으로
이걸 몰라 이제 팔각정 아니다 안 줘갖고.
그래서 뚝방길로 앞길도 확장해서 정비할 수 정비하고
저희가 이 우리가 필요한 게 더 있다고 사람들에게 판매나
어머니 좀 들어보세요. 뚝방길 개량이밖에 없잖아요. 싹 좀 정리해가지고 다른 걸로 좀 바꾸고 말 붙여가지고 이쁘게 골목 안에 이쁘게 이렇게 만들고.
회관 내 의료기기 설치, 현장 구비, 그다음에 저 농업 동아리 부활시키기.
근데 이 시멘트 지붕 요거 개량하려면 최소한 열 가구 이상 참여해야 돼요.
다시 자, 시작.
형편되면 그때 봐서 할 걸 장기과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문화복지, 경관, 소득체험 이렇게 보니까 총 다섯 개의 꼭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문화복지는 시설을 확충하는 것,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. 그래서 이 중에 의료기구, 의료기구, 회관 안에 찜, 저기, 저 안마기라든지 이런 거 설치하는 거 빨리 할 거예요? 천천히 할 거예요? 안 해도 되는 거예요?
빨리 빨리 빨리.
나중에 연막 이런 게 있는데 또
예.
저쪽에 안 준다.
찜질방이 있다고요? 아, 찜질방 있으면 좋겠다고요? 하나 써주세요, 찜질방. 혼자 사시는 어르신 안전한지 체크하는 시스템을 좀 구축하자. 그것도 급하고요. 그 다음에 폐, 폐철도 철거해서 그 자리에다가 공원 만들자.
늦으네요.